네, 올 겨울은 유난히 춥고 눈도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코로나십구로 제한됐던 축제가 대부분 다시 열리면서 겨울 축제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얼음낚시 행사의 구성이 다양해지면서 찾는 발길이 늘고 있습니다. 신승훈 기자입니다.
겨울 축제를 대표하는 얼음낚시. 지난해부터 이른바 북극 한파로 인해 저수지에는 두꺼운 얼음이 생겨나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낚싯대를 들이우고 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한파에도 얼음 구멍 사이에 신경을 집중해 작은 움직임도 놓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모습입니다.
뭐 잡은 거는 한 뭐 한 십여 수 정도 잡았습니다. 이게 좀 빙어가 입질이 좀 입이 좀 작고 미세하기 때문에 바늘은 작은 거 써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 구더기 그러니까 미끼를 쓸 때 끝에 걸어서 예, 반 잘라 쓰는 게 요령이에요.
얼음 낚시에서 손맛을 제대로 보려면 아침 개장 시간이나 해가 질 무렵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낚싯대가 아닌 맨손으로 송어를 잡는 행사는 아이들에게 특히 인기입니다. 날쌘 송어를 찾아 이리저리 움직이다 가까스로 손에 닿아도 잡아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고생 끝에 송어를 잡아낸 아이들은 기쁨의 환호성을 지릅니다.
너무 미끄럽고 끈적거려요.
그냥 이런 체험을 했으면 해요. 그래요. 저희 어렸을 때 시골에서 하던 이런 체험을 어, 어, 그러니까 제 어렸던 기억을 애들이 이런 걸 하면서 좀 느꼈으면 하는 말.
이번 겨울에는 드론까지 등장했습니다. 눈으로 온통 하얗게 변한 들판에 드론을 날려보기도 하고 자석 낚시를 매달고 장난감 물고기를 잡기도 합니다. 조금 더 익숙해지면 빙어도 드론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빙어를 못 잡거나 얼음 낚시를 못 하거나 송어를 못 잡아도 다 이런 거 먹거리를 충분히 즐기고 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체험 프로그램을 강화시켜서 다양한 그 체험 프로그램들도 가지수를 저희가 한 스무 가지 정도로 늘렸던 부분이.
기상청은 이월 중순까지는 평년보다 추운 날씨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아이들의 손을 잡고 막바지 겨울축제를 찾는 가족들이 늘고 있습니다. 양평군의 겨울축제는 짧게는 이월 중순까지, 또 축제에 따라서 삼월 초까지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